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러 가지 근력 운동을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7가지 운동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지막 7번째는 스트레칭이 포함되어 있고요. 가장 쉬운 단계부터 하나씩 천천히 해보실게요. 자, 첫 번째는 무릎 높이 들기 1분 해볼게요. Ready, go. 하나, 둘, 그렇지. 천천히 1분간. 네. 저희처럼 손을 허리춤에 들어도 되고요. 옆에 보시는 진주쌤처럼 팔을 서로 교차해서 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시선은 전방을 향해 주시고요. 가슴 어깨를 펴주고 웃는 얼굴로 <laughs> 네, 웃는 얼굴로 해주세요. 네. 약 30초 남았습니다. 무릎을 들어올리기가 힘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저희 속도에 맞추지 않아도 좋습니다. 속도를 한번 다르게 해볼까요? 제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자의 속도에 맞춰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4, 3, 2. 자, 두 번째는 런지. 런지를 뒤로 발 보내면서 해볼게요. 자, 1분 동안 천천히 앉아보겠습니다. 하나, 발 바꿔가면서 해볼게요. 체중의 중심을 앞발에 두고 발바닥 전면을 다 느끼면서 가급적이면 발가락의 힘을 빼주시면 좋습니다. 그렇죠. 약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네, 발을 뒤로 보내면서 하는 런지는 허벅지와 엉덩이를 둘 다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이제 <clears throat> 무릎을 꼭 90도로 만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개인의 범위에 따라 무릎을 살짝 앞으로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세 번째 사이드 런지와 팔 벌리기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고!
무릎이 아픈 분들은 가능한 각도까지만 앉아주세요. 20초 정도 남았습니다. 힘든 분들은 역시 똑같이 저희 속도에 맞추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희 지금 1분 동안 진행하고 있어요. 오케이, 그만. 네, 자, 네 번째는 버드 독 동작인데, 요거는 저희가 자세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진수님 엎드려 볼까요? 네, 엎드린 상태에서 <clears throat> 네, 팔과 다리를 하나씩 들어볼게요. 그렇죠. 그리고 돌아오고 반대쪽도 오른쪽과 왼쪽을 서로 교차해서 들어보는 거예요. 다시 내려놓고 셋, 그렇죠. 골반이 너무 자세 교정을 해볼게요. 무릎이 아픈 분들은 밑에 베개나 쿠션을 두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돌아오고 팔을 뻗을 때는 날개뼈가 살짝 앞으로 나가기. 그렇죠. 다시 돌아오시고 둘. 중요한 거는 팔과 다리가 떴을 때 코어가 서로 잘 버티면서 수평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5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그렇죠. 그만. 자, 이렇게 버드 독 동작을 해봤고요. 다섯 번째는 팔 들어 제자리 걷기. 전신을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교차로 오른쪽부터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코어와 어깨의 유연성을 같이 강화시킬 수 있고요. 움직임의 유연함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팔과 다리가 서로 교차되면서 가고 있죠. 우리 사람 몸은 서로 X자로 몸을 쓰는 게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으로 몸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약 10초 정도.
그만.
운동을 해야 하는 건 아는데 시간도 없고 다칠까봐 겁나고 의지도 부족하고 시작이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바로 집피티. 단 30분만 투자하시면 집에서 폰 하나로 땀 쏙 빼고 탄탄해질 수 있습니다.
식단 관리까지 매일 챙겨주니까 혼자 하다 포기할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체험 신청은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엔 여섯 번째 스쿼트 이후에 킥을 해볼게요. 자, ready, set, go. 하나. 무릎을 펼 때는 너무 세게 차기보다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로만 차주세요. 만약에 세게 차버리게 되면 무릎 컨트롤이 안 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쉽지 않네요. <laughs> 자, 요거까지만 하면 이제 다음 거는 스트레칭입니다. 17초 남았습니다. 마지막 10초. 그만. 자, 쿨다운 스트레칭. 다리를 한번 해볼게요. 다리와 허리를 기준으로 스트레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발 하나 앞으로 뻗어주시고 엉덩이를 빼면서 천천히 발목을 잡아주실게요. 둘, 다섯, 올라오시고 반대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셋, 다섯, 아홉. 예, 올라오셔서 자, 허리 한번 젖혀볼까요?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그만. 네. 자, 이렇게. 그리고 손 올려서 옆으로. 골반이 빠지지 않게 옆으로 돌아오시고 반대쪽. 이쪽도 골반이 빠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그만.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